먼저 연락하지 않는 지혜거리가 사랑을 지키는 이유. 자녀가 성인이 된 뒤의 사랑은 붙잡는 힘이 아니라 놓아줄 줄 아는 힘에서 오래갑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떠오르는 안부, 걱정, 충고를 그대로 전화기에 실어보내면 우리는 잠깐 안심하지만 자녀는 또 시작이구나라는 부담을 쌓습니다. 반대로 먼저 연락을 서두르지 않고 자녀의 리듬과 생활을 존중하며 연락이 올 때 그 순간에만 깊이 반응하는 태도는 관계의 공기를 맑게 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는 욕구를 억누르거나 방치하는 극단이 아니라 집착을 알아차리고 가볍게 내려놓는 선택입니다. 지금 내가 전화하려는 이유는 사랑인가, 불안인가? 한 번만 자문해도 손가락은 잠시 멈추고 마음은 한결 넓어집니다. 연락을 미루는 것이 무관심이냐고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기다림은 상대의 자율성을 믿는 마음이고 믿음은 관계를 자라게 합니다. 더 자주, 더 길게, 더 많이 말해야 사랑이 전해진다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짧고 가벼운 한마디가 오히려 오래 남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생각나서 미소 지었어. 내가 평안하길 같은 문장은 통화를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존재를 건네죠. 또한 연락 리듬을 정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예컨대 명절 생일 분기 점검처럼 예측 가능한 큰 리듬을 두고 그 사이에는 자녀가 먼저 문을 열 때 함께 머무르겠다고 스스로 약속하는 겁니다. 연락이 없어도 그 침묵을 해석하지 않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침묵에 바쁘겠지라는 자비로운 해석을 얹으면 서운함은 줄고 응원은 커집니다. 그리고 연락이 오면 과거의 공백을 따지기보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깊이 듣고 가볍게 격려하고 짧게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거리를 둔 사랑은 아이러니하게도 더 자주, 더 따뜻한 연결을 부릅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관계가 멀어지지 않을까? 라는 두려움이 올라올 때마다 물어보세요. 내가 원하는 건 즉시의 안심인가? 오래가는 신뢰인가? 그 질문이 오늘의 불안을 지나 내일의 평화를 선택하게 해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연락이 올 때 우리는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말하지 말아야 할까요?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선의가 왜 부담으로 변하는지 실제 장면으로 확인해 봅니다. 나도 그랬다. 선의가 부담이 되는 일곱 가지 장면. 첫째, 시작부터 섭섭함을 꺼내는 장면입니다. 왜 이제야 연락하니? 는 사실 내 전화가 반갑지 않다라는 메시지와 같습니다. 연락의 문이 겨우 열렸을 때 맞이해야 할 것은 섭섭함이 아니라 환대입니다. 둘째, 돌봄 언어로 위장된 지위입니다. 밥은 먹고 다니냐, 물은 많이 마시니? 같은 말은 돌봄 같지만 성인을 아이로 대하는 뉘앙스를 남깁니다. 셋째, 돈 걱정의 그림자입니다. 요즘 사정은 괜찮니? 카드값은? 임의 통화의 상수라면 자녀는 자신의 선택을 평가받는 기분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넷째, 인생사 촉박론입니다. 언제 결혼할 거니? 승진은, 집은? 인생의 큰 결정을 시한으로 압박하면 관계는 응원장이 아니라 심사대가 됩니다. 다섯째, 비교의 칼날입니다. 옆집은 벌써 손주가라는 말은 자녀의 현재와 노력을 지워버립니다.
여섯째, 해결사 본능입니다. 자녀가 어려움을 말하면 우리는 곧장 처방을 꺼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자녀가 원하는 것은 해답이 아니라 안전하게 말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곱째, 통화의 끝에 달린 다음 통화 예약 잔소리입니다. 자주 연락해라는 당부가 습관이 되면 통화는 약속을 갚아야 하는 일로 바뀝니다. 이 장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 선의에서 출발하지만 초점이 내 마음의 불안 해소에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해서라고 말하지만 자녀가 듣는 건 내가 내 기대를 충족시켜주면 좋겠다라는 잔잔한 압력입니다. 이쯤에서 궁금해집니다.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바꾸어야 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질문을 바꾸고 순서를 바꾸고 길이를 바꾸는 세 가지 전환입니다. 질문은 닫힌 확인형 밥 먹었니? 대신 열린 초대형 요즘 너답게 지내는 순간이 있었어? 으로, 순서는 내 말부터가 아니라 자녀 말부터로, 길이는 조언보다 침묵과 경청에 시간을 씁니다. 그리고 비교평가 재촉을 금기어로 정하고 감사격려 신뢰를 상수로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관계의 속도 제한을 두세요. 기분이 격해질수록 천천히, 길게 말하고 싶을수록 짧게. 선의가 부담으로 바뀌는 문턱은 언제나 내가 더하고 싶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통화에서 이 전환을 어떻게 몸에 익힐 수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 중도의 언어 습관과 구체 스크립트를 드립니다. 통화의 기술 불교의 중도로 말수를 줄이고 듣기를 늘리는 법. 통화의 기술은 화려한 말솜씨가 아니라 마음의 준비, 열린 질문, 자비로운 마무리라는 단순한 순서에서 나옵니다. 먼저 마음의 준비입니다. 전화 버튼을 누르기 전 칠 번 숨을 셉니다. 들숨에 지금, 날숨에 비움을 마음속으로 붙이고 내가 해결하지 않아도 된다. 오늘은 듣겠다라고 서원합니다. 이 이십 초의 마음 챙김이 통화의 절반을 좌우합니다. 이어서 열린 질문으로 문을 엽니다. 얘 요즘 너를 웃게 한 일이 있었어? 이번 주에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뭐였어? 지금 너한테 필요한 게 있다면 뭘까? 이 질문들은 자녀의 세계를 평가 없이 초대합니다. 듣기는 기술보다 태도입니다. 말할 때 끼어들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면 혀끝에서 삼 초만 멈추세요. 자녀가 멈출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랬구나. 그 부분에서 마음이 많이 쓰였구나 같은 반영 한 문장을 건넵니다. 조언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커질수록 문장을 짧게, 속도를 느리게, 목소리를 낮추는 것이 중도의 언어 습관입니다. 금기어는 세 가지. 비교 누구는 재촉 그럼 언제? 과거 소환 예전에 내가 말했지입니다. 대신 상수는 세 가지 감사 연락해줘서 고마워, 신뢰 내 선택을 믿어, 축원 오늘. 너의 수고가 가볍길.
통화가 길어질수록 갈등의 씨앗이 생기니 천십오 분을 기본 길이로 삼고 더 깊은 이야기는 다음에 산책하며 듣자로 공간을 바꿉니다. 마무리는 간단해야 오래갑니다. 오늘 너 이야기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다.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신호 줘 한 문장, 그리고 사랑한다 고맙다 한 문장. 통화를 끊고 나서는 세 줄 추모일기처럼 짧게 기록합니다. 오늘 들은 핵심 내가 하지 않은 말 잘 참았다. 다음 통화 때 묻고 싶은 한 가지. 이 기록이 조언 충동을 줄이고 경청 습관을 굳혀줍니다. 그리고 침묵 알림을 켭니다. 연락이 없을수록 잘 살고 있구나로 번역하는 연습, 연락이 올수록 지금 여기에 머무는 연습. 이 기술은 종교적 교훈이 아니라 일상 수행입니다. 오늘 저녁 시험해 볼까요? 전화 전에 칠 번 호흡 열린 질문 두 개 반영 이 문장 감사 신뢰로 마무리. 내 말을 줄였는데도 대화가 더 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순간 깨닫습니다. 사랑은 소리를 키우는 일이 아니라 마음의 공간을 넓혀주는 일이라는 것을. 바로 쓰는 도구 칠 분 호흡 안부 일 문장 감사 세 줄 금기 칠 문장 체크리스트. 실천은 작고 단순할수록 오래갑니다. 첫째, 칠 분 호흡입니다. 전화를 걸거나 받기 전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앉아서 칠 분간 들숨과 날숨을 세며 내 불안이 아니라 자녀의 존재를 만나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둘째, 안부 일 문장입니다. 길게 묻지 않고 내 목소리 들으니 좋다처럼 짧고 따뜻한 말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감사 세 줄입니다. 통화를 마무리하며 연락해줘서 고마워. 내가 잘 지내줘서 고마워. 내 마음을 나눌 수 있어. 고마워라는 세 가지 감사 표현으로 정리하세요. 마지막으로 금기 칠 문장 체크리스트를 정해두어야 합니다. 왜 이제 연락했니? 밥은 먹고 다니냐? 돈은 괜찮니? 언제 결혼할 거니? 다른 집 아이는 우리가 너 키우느라. 요즘 젊은 것들은 이 일곱 가지 문장은 의도와 상관없이 자녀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종이에 써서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두면 실수할 확률이 줄어듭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매 통화마다 오늘은 적어도 금기어 한마디는 줄이자라는 작은 결심을 이어가는 겁니다. 이런 훈련은 불교에서 말하는 계율과 같습니다. 지켜야 할 원칙을 정해두면 마음이 흐트러질 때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도구는 단순하지만 꾸준히 쓸수록 관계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상황마다 어떤 응용이 필요할까요? 다음에서는 자녀와 함께 사는 경우, 멀리 떨어진 경우, 혹은 며느리 사위와 연결된 관계에서 쓸 수 있는 맞춤 스크립트를 나눕니다. 유형별 적용 독거동거 며느리 사위 가정돌봄 중일 때 스크립트. 모든 가정의 형편은 다릅니다. 따라서 같은 말도 상황에 따라 달리 써야 오해가 줄어듭니다. 먼저 독거 자녀와의 통화라면 내가 혼자 있어도 잘 지내리라 믿는다라는 신뢰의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걱정 대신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라는 열린 문으로 마무리하세요. 동거 자녀와는 잦은 접촉이 있기에 통화는 오히려 짧게 하는 편이 좋습니다.
대화가 잔소리로 변하지 않게 오늘 하루 수고 많았다라는 격려한 문장으로 충분합니다. 며느리 사위와 연결된 가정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녀가 아닌 사위나 며느리도 함께 듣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집 방식을 강조하기보다 너희 방식이 존중받아야 한다는 태도로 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너희가 선택한 대로 해도 좋다. 나는 응원한다라는 짧은 지지 문장이 가장 강력합니다. 돌봄 부담이 있는 자녀와의 통화는 더욱 섬세해야 합니다. 너 때문에 내가 힘들다라는 감정을 털어놓으면 관계는 빠르게 틀어집니다. 대신 내가 네 곁을 지켜주니 내가 든든하다라는 감사 언어로 바꾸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상황에 따라 말의 무게를 다르게 두는 겁니다. 법정 스님은 말은 칼과 같아 휘두르면 상처지만 다스리면 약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자녀의 삶의 자리에 맞는 언어를 고르면 통화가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수행이 됩니다. 이제 이 이론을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오늘 십 분 실행안을 보겠습니다. 오늘 십 분 액션 연락 리듬 정하기 격려 한 문장 reminder 설정. 지혜는 실행하지 않으면 단순한 지식에 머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십 분 액션 세트를 제안합니다. 첫째, 연락 리듬 정하기입니다. 종이에 적으세요. 나는 한 달에 한 번 명절 생일에는 반드시 연락한다. 나머지는 자녀가 먼저 문을 열 때 응답한다. 이처럼 리듬을 정하면 매일 불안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격려한 문장입니다. 오늘 당장 자녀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내가 있어서 든든하다 혹은 오늘도 내 몫의 하루를 살아줘서 고맙다. 단 한 문장이지만 받는 이는 마음의 안정을 얻습니다. 셋째, reminder 설정입니다. 스마트폰 알람이나 달력에 금기어 점검 알림을 설정하세요. 매주 한 번, 통화 전 오늘은 섭섭한 비교 재촉을 내려놓는다라고 자신에게 확인합니다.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호흡 이 분, 기록 삼 분, 메시지 작성 이 분, reminder 설정 삼 분. 작아 보이는 이 습관이 쌓이면 자녀와의 통화가 부담의 통로에서 기쁨의 통로로 바뀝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은 거창한 의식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실천입니다. 우리가 오늘 십 분을 쓰면 자녀는 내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잔소리가 아니라 쉼을 느낄 겁니다. 결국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가장 오래가는 선물은 거창한 재산이 아니라 함께 나눈 평화로운 순간입니다. 오늘 그 첫걸음을 시작해 보시겠습니까?